QR코드의 시작은 1994년 일본 덴소 웨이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기술로 개발되었죠. 기존 바코드보다 훨씬 빠르고 많은 정보를 저장할 수 있었습니다. 덴소 웨이브는 특허를 오픈소스로 공개하며 보급에 힘썼습니다. 하지만 정작 일본은 QR코드로 큰 수익을 얻지 못했습니다. 2011년 중국 알리페이가 QR결제를 도입하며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위챗페이까지 합류하며 중국은 QR코드 결제의 메카가 되었죠. 특허료 수익의 상당 부분도 중국 기업들이 가져갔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QR코드의 보편화를 더욱 가속시켰습니다. 세계적으로 비대면 결제와 정보 교환이 확산되었죠. 는 일본이 부렸지만 돈은 중국이 벌어가는 아이러니. 기술의 탄생과 보급의 역학관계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QR코드는 이제 우리 일상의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미래 기술입니다.